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전투지휘 개시.
건조 완료. 함정 출격. 위치 변경.
새로운 건설 옵션.
명령 대기 중.
일 차 목표 달성.
함정 준비 완료. 함정 출격. 엔진 시동.
보병 연방을 위해 보병 이동합니다.
명령만 내리시동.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함정 준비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명령만 내리시동. 하단. 명령만 내리시동.
건설 완료.
명령 하단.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함정 준비 완료. 하단. 함정 출격.
보병 연방을 위해
유닛 생산 완료.
명령만 내리시동. 하단. 항행한다. 항행한다.
구조물 점령.
엔진 시동. 이동 명령 하단.
내일이 바로 갑니다.
함정 준비 완료. 엔진 시동. 출격. 명령만 내리시동. 항행한다. 항행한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취소. 훈련 중.
동무 명받았습니다.
건설합니다.
충전 전기가 필요하십니까?
유닛 생산 완료.
번개 맞 전기가 필요하십니까?
건설 완료. 새 집합지 지정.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항행한다. 지시 대기 중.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보병 보고합니다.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함정 준비 완료. 엔진 시동. 이동 명령 하단. 엔진 시동. 이동 명령 하단.
건설 완료.
함정 항행한 시동.
유닛 생산 완료.
명령 네. 대기 중.
통신이 들어옵니다.
번개 맛 좀 보겠소. 전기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 동무, 테슬라 코일을 충전시키려면 더 가까이 접근해야 합니다. 충전을 많이 시킬수록 사정거리가 더 길어집니다.
건설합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연방을 위해. 네.
유닛 손실.
예, 동무. 가자. 번개 맛 좀 보겠소. 진격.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명령 대기 중. 위해. 정말입니까? 어머니 러시아를 위해.
건설 완료.
번개 맛 좀 보겠소. 번개 맛 좀 보겠소.
건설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설합니다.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예, 사령관 동무. 준비 완료.
이동 명령 하단.
명령 대기 중. 받았습니다. 이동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 하단. 명령만 내리십시오. 함정 출격. 엔진 시동. 엔진 시동. 함정 출격. 엔진 시동.
건설 완료.
함정 출격. 항행한다. 엔진 시동.
더 이상 정전은 없다. 정전은 전기가 필요하십니까?
건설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내일 이동.
건설 완료.
건조 완료. 명령 항행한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내일 설계도 검토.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준비됐습니다.
탁월한 작전이었습니다.
항행한다. 항행한다.
카와이 공항을 접수하면 공정부대를 어디든 파견할 수 있습니다.
엔진 시동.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훈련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동 명령 하단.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더 이상 정전은 없다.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위치 확인. 건조 완료. 함정 출격.
건설합니다.
건조 완료. 엔진 시동.
건설 완료.
엔진 시동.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수리 중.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건조 완료. 함정 출격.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지원군 준비 완료. 건설 완료. 표적 선택.
함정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조 완료. 엔진 시동. 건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엔진 시동. 함정 출격. 엔진 시동. 엔진 시동. 엔진 시동. 이동 명령 하달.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통신이 들어옵니다. 사령관 동무, 한국군 지원 함대가 이동 중인 것을 포착했습니다.
건조 완료.
그들이 진주만에 당도한다면 연합군 함대를 무찌르기가 매우 어려워질 것입니다. 주요 건물 선택.
건조 완료. 엔진 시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준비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손실.
건조 완료. 엔진 시동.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물이 팔립니다. 구조물 포기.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포착. 발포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접근 중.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접근 중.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접근 중.
유닛 손실. 유닛 손실.
발포 개시.
유닛 생산 완료.
목표 포착. 명령만 내리십시오. 발포 개시.
유닛 손실.
함정 준비 완료. 발포 개시. 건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내리십시오.
대기. 취소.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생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함정 출격. 항행한 공격. 함정 준비 완료만 내리십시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함정 출격.
유닛 생산 완료. 수리 중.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조 완료. 명령 출격. 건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완료. 포착. 발포 개시. 목표 포착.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유닛 손실.
발포 개시. 발포 개시. 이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포착. 건조 완료. 엔진 시동. 건조 완료. 내리십시오. 항행한 엔진 시동. 항행한 명령 하달. 함정행한 항행한 이동 명령 하달. 항행한 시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접근 공격. 발포 개시. 건조 완료. 출격. 함정 출격. 명령만 내리십시오. 함정 준비 완료. 목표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조 완료. 함정 항행한. 함정 준비 완료. 출격. 항행한 시동 준비 완료. 건조 완료.
유닛 손실.
항행한 엔진 시동. 엔진 시동. 함정 출격. 항행한다. 함정 출격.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유닛 손실.
접근 공격. 함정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유닛 손실.
발포 개시. 건조 완료. 발포 개시. 발포 개시.
유닛 승진.
접근 공격.
유닛 승진. 유닛 손실.
함정 준비 완료. 엔진 시동. 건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유닛 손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발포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포착.
유닛 손실.
함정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유닛 승진.
접근 공격. 목표 포착.
유닛 생산 완료.
대기. 취소. 유닛 생산 완료.
목표 포착. 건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발포 개시. 함정 준비 완료. 접근 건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발포 개시. 명령만 내려 포착.
유닛 생산 완료.
함정 준비 완료.
일 차 목표 달성. 미션 성공.